오늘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언 십칠 장 이십이 절입니다. 마음의 즐거움은 양약이라도 심령의 근심은 뼈를 마르게 하느니라. 아멘. 오늘 설교 제목 잠언서에 기록된 보약. 네, 원로 목사님께서 나오셔서 말씀을 전하실 텐데 이십 년 넘게죠. 여기서는 이십 년 하셨고 다른 데서도 하셨는데 그렇게 하시다가 이제 한 달에 한 번씩 하시려니
떨리지 않을까요?
아니, 그렇게 오래되셨는데 떨리시겠어요? 하고 싶은 말이 정말 많으신데 얼마나 절제하고 계시겠어요? 나오실 때 할렐루야로 함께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옆 사람한테 인사하겠습니다. 십 년은 젊어 보이네요. 아는 사람이 있어요. 아는 사람한테 이렇게 인사해요. 십 년은 더 늙어 보이네요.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여서 불러주시고 은혜 받는 시간을 허락하여 주신 줄 믿습니다. 서울 서대문에 영천시장이 있어요. 영천시장에서 콩나물 장사를 하는 어머니는 새벽종이 울리기만 하면 콩나물통을 머리에 이고 와서 교회 앞에 내려놓고 그리고 새벽 기도를 하고 나가서 시장에서 콩나물을 날마다 팔았습니다. 그는 비록 가난해서 시장 바닥에 앉아서 콩나물을 팔았지만 그의 신앙에 뚜렷한 목표가 있었어요. 그 목표가 나는 하나님께서 내게 건강을 허락하시는 날까지 새벽 기도를 통해서, 이럴 때 아멘이 나와야 하는데, 새벽 기도를 통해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내 자녀들을 위해 기도하겠노라고 다짐하면서 새벽마다 교회에서 종소리만 울리면 콩나물통을 머리에 이고 와서 자녀들을 위하여 눈물로 기도했습니다. 그 어머니의 새벽 기도로 그의 아들이 큰 제약회사의 사장이 되었고, 아들 또한 자기가 제약회사의 사장이 된 것은 다 내 어머니께서 기도한 줄로 알고 그 회사 이름을 새벽종이라 해서 종자를 따서 종근당이라 라고 했고, 그 회사의 심볼 마크가 바로 종근당이라서 종을 딱 저렇게 그려놓았습니다.
저 종이 새벽마다 울릴 때 엄마는 깨어서 교회에 와서 기도함으로 아들이 종근당의 제약회사의 사장이 되었어요. 어머니의 새벽 기도가 아들로 하여금 큰 제약회사를 설립하여 오늘날 많은 사람들에게 건강을 제공해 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보다도 더 좋은 보약은 하나님의 말씀인 구약과 신약인 것입니다. 오늘은 특별히 잠언서에서 솔로몬이 기록된 이 보약을 가져왔으니 아멘으로 받아주시고 영육간에 건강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첫 번째 보약은 그러면 뭐냐? 첫 번째 보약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보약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보약인데 잠언 삼 장 칠 절과 팔 절에서 보면 여호와를 경외하며 악에서 떠날지어다. 이것이 내 몸에 양약이 되어서 이것이 내 몸에 보약이 되어서 내 골수를 윤택하게 하여 주리라 라고 약속했습니다. 여기서 경외라는 말은 하나님을 두려운 마음으로 높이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을 언제나 최고의 자리에 모시는 것이 경외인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이라는 것은 우리의 모든 삶에서 하나님을 두려운 마음으로 경외하고 그리고 하나님을 항상 최고의 자리에 모시는 것이 경외인 것입니다. 그래서 회사에서는 하나님을 사장으로 모셔야만이 그 회사가 형통하고 잘 되는 거예요. 여기서 사십이 장 이 절 말씀을 보면 우리 하나님께서는 못하실 일이 없어요. 그러니까 그분이 회사의 사장이 되면은 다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뿐만이 아니라 무슨 계획이든지, 옛날 성경은 무슨 경영이든지라고 말씀했는데 무슨 경영이든지 못 이루실 것이 없으신 하나님, 그분이 우리 회사의 사장이 되어야 돼요. 할렐루야. 그뿐만이 아니라 우리 대한민국의 대통령도 하나님의 대통령이 되어야, 그래야 탄핵도 없고 그러지 않겠어요? 하나님이 대통령이 되면은 어때서 우리나라가 좋을까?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하나님이 대통령이 되어서 우리나라를 보호해 주어야만이 우리나라가 만세를 부를 수 있어요.
그뿐만이 아니라 비행기를 탈 때는 하나님이 기장이 되셔야 되고, 배를 탈 때는 하나님이 함장이 되셔야 되고, 기차를 탈 때는 하나님이 기관장이 되어주시고, 공사판에서는 하나님이 감독관이 되고, 군대에서는 하나님이 군대 장관이 되고, 그리고 병원에서는 하나님이 원장이, 원장으로 모셔야만이 이 모든 것이 형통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라 라고 말씀했는데, 항상 우리는 하나님을 최고의 자리에 모시면서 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솔로몬이 그랬어요. 잠언 일 장 칠 절에서 보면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에요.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첫 자리에 모시는 것이 우리의 삶의 근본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말라기 사 장 이 절에서 잘 말씀해 주고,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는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의 광선을 비추어 주신다. 그러니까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어려운 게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의 광선을 발하여 주셔요. 그래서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처럼 기뻐 뛰리라 라고 말씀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우리의 보약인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는 무엇이 보약이냐면 충성이 보약이에요. 한번 따라합시다. 충성이 보약이다. 그래요. 충성하는 것이 보약이에요. 잠언 십삼 장 십칠 절에 보면은 악한 사자는 재앙에 빠져도 충성된 사신은 양약이 되느니라. 우리가 충성하는 것이 보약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모든 일에 충성을 해야 돼요. 충성이 사명이 되는 거예요. 군인에게는 충성이 사명이 되는 거 왜 그러냐? 군인은요, 전쟁이 나면은 다른 사람들은 다 도망갈지라도 군인들은 총 들고 싸우러 나가는 거예요. 그것이 군인의 사명이고 군인이 충성하는 거예요. 그러면 소방관들은, 소방관들은 불이 나면요, 많은 사람들은 불구경을 와. 그런데 소방관들은 그 불, 불을 끄러 불 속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게 소방관들의 사명이에요. 경찰관들은 사명이 뭔가? 시위가 일어나고 데모가 일어나면은 피하는 것이 아니라 그걸 가서 막는 거예요. 이게 경찰관들의 사명입니다. 특별히 교회에서 충성하고 봉사하면 하나님께서 건강의 복을 주셔요. 그것뿐만이 아니라 죽도록 충성하면 하늘의 생명의 면류관을 씌워주신다고 말씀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교회 안에서 충성하면 그것이 보약이 돼요.
아멘.
교회 안에 집사님들을 이렇게 보면은 오 등급으로 나눌 수가 있어요. 집사님들을 오 등급으로 나누는데 일 등급 집사는 암소 집사가 일 등급 집사예요. 암소 집사라고 그러니까 여자만 이렇게 일 등급이라 생각하면 오산이고 암소처럼 열심히 일해야 돼요. 암소는 왜 일 등급 집사냐면은요, 암소가 하나님의 법궤를 싣고 저 벧세메스까지 가지고 끌고 갔어요. 이 암소는 새끼 송아지가 있었어요. 그래도 그 송아지를 떼어놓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묵묵히 벧세메스까지 이, 이 법궤를 싣고 갔는데 거기 가서 법궤를 딱 놔두고 보니까 제사 지낼 제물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암소는요, 나를 잡아서 제물을 드리세요. 그래가지고 법궤 뱃을 벧세메스까지 딱 법궤를 싣고 가서 자기가 죽어서 제사를 지냈어. 그래서 일 등 집사가 암소 집사예요. 이 등 집사는요, 잣대 집사예요. 이 등 집사는 교회에서 내가 할 일이 무엇인가 늘 내가 찾아서 이렇게 일을 하는 집사가 잣대 집사예요. 잣대 집사. 삼 등 집사는요, 비행기 집사인데, 비행기 집사는요, 목사님이, 사모님이, 장로님이 늘 띄워줘야 일해. 띄워주지 않으면 안 해요. 그런데 이렇게 띄워줘서 일만 해도 참 좋, 자, 잘하는 거지. 그렇잖아요. 그래서 우리는요, 늘 교회에서 띄워줘야 돼. 아이, 우리 장로님, 아이, 우리 권사님, 우리 집사님 열심히 한다. 이렇게 늘 띄워줘야 돼요. 일하고 있는데 늘 비판하고 나도 옛날에는 그랬어. 그런 소리 하지 말고 옛날 것은요, 아무 소용이 없어요. 왜? 흘러가 버리는 물로는 물레방아를 돌릴 수가 없어. 그러니까 옛날 이야기 하지 말고 오늘 <laughs> 이야기만 해요. 아멘.
네, 네 번째는요, 미꾸라지 집사예요. 미꾸라지 집사는 어떻게 잘 빠져나가는지. 집사님, 오늘 오후에 헌신예배 있어요? 대답은 잘해. 예. 헌신예배 때 보니까 없어. 전화니까 집구석에 가서 자빠져 있네. 이게 미꾸라지 집사예요. 미꾸라지 집사. 사 등급. 오 등급 하는, 오 등급은요, 개구리 집사예요. 개구리. 개구리는요, 들어가기는 얼마나 잘 들어가네요. 냇가에도 풍덩 빠지고, 저수지도 풍덩 빠지고, 못자리에도 풍덩 빠지는 것이 개구리예요. 이 개구리 집사는 들어가는 게 잘, 성가대도 풍덩 들어가고, 여전도에도 풍덩 들어가고, 성교에도 잘 들어가요. 그런데 거기 들어가 갖고는 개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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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끄럽게 하니까 얼마나 이, 그 시끄럽게 해서, 그래서 개구리 집사는 오 등급 집사예요. 옆 사람 얼굴 보고 집에는 몇 등급 한번 봐봐.
안 보려면 내 자신을 봐봐. 나는 몇 등급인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모세는 민수기 십이 장 칠 절에서 내 종 모세는 내, 내 온 집에서 충성했다. 모세는요, 하나님의 집에서 충성했어요. 그랬더니만 신명기 삼십사 장 칠 절에서 보니까 그가 백이십 세에 대해서도 눈이 흐리지 아니하였고 기력이 쇠하지 아니했다. 여러분요, 충성이 보약입니다. 세 번째는요, 선한 말이 보약이요. 할렐루야. 따라서 합시다. 선한 말이 보약이다. 큰 소리를 한번 해봐요. 선한 말이 보약이다. 안 따라하는 사람이 있으니까 잠언 십육 장 이십사 절을 함께 읽겠어요. 시작. 선한 말은 꿀송이 같아서 마음에 달고 뼈에 양약이 되느니라. 아멘. 음식에도요, 영양가가 있는 음식이 있고 영양가가 없는 음식이 있듯이 우리 사람의 말에도 영양가가 있는 말이 있고 영양가가 없는 말이 있어요. 우리 예수님이 온 인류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매달렸는데 왼편 강도란 놈은 싸가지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예수님을 조롱하면서 뭐라고 하냐면, 야, 네가 구세주라면 우리를 한번 구원해 봐라. 너도 죽어가는 주제에 무슨 구세주냐 할 때 예수님이 대꾸도 안 했어요. 예수님은 말같이 아니하면 대꾸도 안 하신 분이에요. 예수님이 대꾸를. 그런데 오른편 강도가 왼편 강도에게, 야 이놈아, 니놈하고 나는 죽어도 싸. 우리는 강도짓 했잖아. 그런데 저분이야말로 무슨 죄가 있어. 가난한 사람들하고 함께하고 병든 사람들 치료해주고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을 먹이고도 열두 강지를 남기시는 분인데 하면서 예수님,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 꼭 나를 기억해 주세요. 이 선한 말을 하니까 예수님이 한마디 했어요. 오늘 네가 나와 낙원에 함께 있으리라. 그래서 오른편 강도는 선한 말 한마디 잘해서 예수님과 함께 구원열차 타고 천국에 올라갔어요. 할렐루야. 그래서 선한 말이 보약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병원에 입원을 하면은 아침이면 날마다 교수님들이 왕진을 하지 않아요. 그래서 왕진을 하면서 환자님 혀를 한번 내밀어 보세요 하고 이 혈진을 합니다. 혀에는 온갖 혈관과 신, 신경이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혀의 색깔만 봐도 건강 상태를 파악할 수가 있어요. 하나님도 우리의 신앙생활을 생활을 점검할 때는 꼭 우리의 혀를 보셔요. 우리의 혀에서 찬송이 나오는지, 우리의 혀에서 감사가 나오는지, 우리의 혀에서 긍정적인 말이 나오는지, 아니면 우리의 혀에서 원망이 나오는지, 아니면 불평이 나오는지, 그리고 아니면은 예, 부정적인 말이 나오는지 늘 점검해요. 시편 사십오 편 이 절 말씀을 보면은 왕은 사람들보다 아름다워 은혜를 입술에 머금이니, 이 혀 안에 하나님의 은혜를 입술에 먹으니까 하나님이 왕에게 영원히 복을 주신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우리가 은혜를 입술에 머금으니, 선한 말을 입술에 머금으니 영원토록 복을 주시는 거예요. 한 번만 주는 것이 아니라 영원히 복을 주신다라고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혀에서 나오는 말을 통해서 신앙의 품격이 정해지는 거예요. 여러분, 한문으로요, 입구자가 있어요. 입구자. 이 입구자가 세 개가 되면은요, 품성품자가 돼. 다시 말해서 우리의 입에서 나오는 말을 통해서 그 사람의 성품이 보여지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선한 말이 보약이에요. 시편 백구 편 십칠 절에 보면은 그가 저주하기를 좋아하더니 그것이 자기에게 임했어요. 이것이 메아리 치는 거예요. 저주를 하면 저주가 자기에게 임해요. 그런데 축복하기를 기뻐하지 아니하니까 복이 그에서 멀리 떠나버렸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축복을 받으려면 어떻게 하는 거예요? 축복하면 되는 거예요. 이것이 선한 말이에요. 네, 선한 말이 보약이에요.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요, 선한 말이 해야 돼요. 베드로전서 삼 장 십 절 말씀을 보면 생명을 사랑하고 좋은 날 보기를 원하는 자는 혀를 금하여 악한 말을 그치라. 우리 선한 말을 할 때 그것이 보약이 된 줄 믿습니다. 옛날에 그러잖아요. 한마, 말 한마디가 천냥빚을 갚인다. 그러니까 우리가요, 더 선한 말 하는 이것이 바로 보약이 되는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요, 네 번째 보약은 마음의 즐거움이 보약이에요. 할렐루야. 오늘 본문 말씀이에요. 한번 큰, 큰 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마음의 즐거움이 보약이라도 심령의 근심은 뼈를 마르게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두 가지 선물을 주셨는데 하나는 눈물을 주셨어요. 그리고 하나는 웃음을 주셨어요. 눈물은 치유의 효과가 아주 대단합니다. 삶의 짐이 너무너무 무거울 때, 도저히 울지 않고서는 견딜 수 없을 때 소리를 내서 울면 스트레스가 확 날아가 버리고, 그리고 가슴이 뻥 뚫려서 시원하는 거예요. 그래서요, 울음이 얼마나 좋은지 몰라. 그래서 시편 기자는 시편 육십이 편 이 절에서 백성들아 시시로 그를 의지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하나님께서 마음을 토하면서 울어버리라는 거예요.
아멘.
울어버리라. 그것이 다 시원해서 토해버리면 시원해서 그냥 보약이 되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이 보약.
아멘.
그런데도 남자들은요, 참 체면을 중, 체면을 얼마나 중요하게 여긴지 몰라. 남자가 웃음이 나와도요, 웃으면 아이고, 남자가 가볍게, 가볍게 보인다고 꾹 참아요. 남자가요, 눈물, 눈물을 보이면 유약하게 보인다 해가지고 저 먼 하늘을 쳐다보고 딴 생각하면서 어허 하고 참다가 이 스트레스 받아서 마누라보다 칠 년 먼저 죽어. 어, 그렇게 늘 웃고 살아야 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우리가 이렇게 크게 한 번 웃을 때마다 우리의 몸에 육백오십 개의 근육이 있어요. 근육, 근육이 있어야 살아요. 나이가 먹으면 이 근육이 없으니까 넘어지고 그러는 게. 육백오십 개의 근육이 있는데 한 번요 호탕하게 웃으면 이백삼십일 개의 근육이요 움직여서 자동적으로 근육이 풀어져요. 근육이 풀어진다니까.
아멘. 아멘.
항상 뭉쳐있으면 안 돼요. 웃을 때 풀어진다니까. 한 번 웃을 때 몇 개? 이백삼십일 개가 풀어져요. 할렐루야. 그래서 온몸이 굳어지는 병을 파킨슨 병이라 하고, 간이 굳어지는 병을 간경화라고 그래요. 파킨슨 병이나 이 몸이 굳거나 간이 굳어지면은요 죽어요. 죽어. 죽는다니까, 간경화. 그래서 풀어져야 돼. 풀어져야 돼.
아멘.
사람이 하나님을 사람이 뭘로 만들었다고? 흙으로 만들었어요. 흙으로 만들었다는 증거가 사람이요 열을 받으면 굳어져. 얼굴이 굳어져. 얼굴이요 팔십 개의 근육이 얼굴에 있어요. 이것만 알아도 돼요. 팔십 개의 근육이 얼굴에 있는데 우리가 한번 호탕하게 웃으면 열다섯 개가 풀어져.
아멘.
어, 할렐루야. 그래서 늘 웃어야 돼요. 할렐루야. 그래서 즐거움이 보약이는 것입니다.
네.
할렐루야. 그런데 어른들은 하루에 평균 몇 번을 우냐면요, 여러분들 생각해봐요. 어른들은 하루에 평균 열 번밖에 안 웃어요. 열 번도. 근데 열 번 웃는 것도 다섯 번은 비웃는 거예요.
어. 비웃는 것은 건강에 안 좋습니다. 그런데 얘들은요, 하루에 사백 번을 웃어. 방긋방긋. 갓난 아이는요, 사백 번. 우리 소리는 하루에 육백 번 웃는 것 같아. 하나님만 봐도 웃고 얼마나. 그래서 얘들은요, 쑥쑥 자라는 거예요. 잠도 잘 자고 그래. 특별히 중고등부 학생 또래들 보면은요, 굴러가는 돌만 봐도 막 박장 대수하고 웃잖아요. 그러니까 그때 다 커버리는 거예요.
아멘.
웃어야 된다니까. 성경에 보면은요, 사라 누나가 있잖아요. 사라 누나가 그 나그네를 송아지를 잡아서 잘 개져버렸어요. 그 나그네들이, 예, 그 천사가 맛있게 먹고 가면서, 예, 내년 이맘때면은 이 집에 아들이 태어날 것이다. 그러니까 사라가 웃어버렸어요. 그래서 사라는요, 웃음의 보약을 먹고 아들을 낳은 거예요. 이삭을 낳은 거예요. 그래서 이삭이라는 말 뜻이 뭐예요? 예? 이삭이라는 말 뜻이 뭐예요? 웃음이에요. 웃음. 웃음. 웃어서요. 여러분요. 그래서 우리는 늘 웃어야 돼. 우리 얼굴 색깔하고요, 이 색깔하고 똑같아요. 그래서 이 얼굴이 웃으면 이도 웃어서 소화가 잘 돼. 그런데요, 얼굴을 찡그리면 이장도 찡그려가지고 소화 불량을 일으켜요. 그러니까 우리는요, 늘 웃으면서 살아야 돼요. 의사들의 말에 의하면은 그저 좋은 물 먹고 좋은 공기 마시고 좋은 음식 먹고 적당하게 운동하면 건강에 딱이라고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러나 그것이 건강에 영향을 미치는 것은 많아야 많이 사십오 퍼센트, 적으면은요 이십오 퍼센트밖에 미치지 않아요. 그렇다면 나머지 사십, 나머지 오십오 퍼센트고 칠십오 퍼센트는 어디서 영향을 받은가? 그것은 바로 마음의 행복 지수예요. 마음의 행복 지수. 그래서요, 즐겁게 살아야 됩니다.
아멘.
그러니까 아무리 좋은 물 마시고 이 좋은 공기 쐬고 좋은 음식 먹고 펄펄 땀을 흘려서 운동해도 한 번만 남편이 아내가 쏙 싹 긁어버리면은 끝이에요. 끝. 끝이라니까. 그래서 솔로몬은 잠언 사 장 이십삼 절에서 뭐라고 말을 했느냐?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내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나. 마음 한 번만 싹 가버리면 끝이야. 그런데 이것을요, 의학적 용어로 사용한다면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내 마음을 지켜라. 내 건강이 이에서 남이니라. 할렐루야.
아멘.
건강이 이에서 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요, 마음의 즐거움이 양약이에요. 할렐루야. 오늘 본문에서 마음의 즐거움이 양약이라도 심령의 근심은 뼈를 마르게 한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약을로 네, 네 첩을 지어왔어요. 첫째 보약이 뭐라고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보약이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보약이에요. 두 번째가 뭐라고요?
충성이 보약이다.
충성이 보약이에요. 세 번째는요, 선한 말이 보약이에요.
선한 말이 보약이다.
네 번째는 뭐예요?
말을 즐거운 보약이다.
즐겁게 사는 것이 보약이에요. 오늘 여러분들에게 네 첩을 내가 지어왔어요. 한 첩이 얼마나 하냐? 한 첩이요, 이만 원 정도는 받아야. 그러면은요, 네 첩이면 얼마일까? 그게 아니고요, 원 플러스 쓰리로 이만 원만 내면 돼요. 할렐루야. 이만 원 내는데 목사님한테 주라는 게 아니고 다음 주일에 성경금 하세요. 약값으로. 아멘하는 사람은 한 사람도 안 나오지 않았어. <laughs> 어, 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건강을 주셨어요. 그래서 정말 하나님이 솔로몬의 지혜대로 늘 경외하고 충성하고 선한 말하고 즐겁게 살면서 건강하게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